와, 진짜로 어제 죽다 살았다니까. 코가 막히고 식은땀 계속 나고. 와, 몰라. 이거 어제 아래부터 목요일, 금요일부터 지금도 지금 눈이 떨리고, 와, 식은땀 계속 나네 지금. 와, 진짜 죽다 살았어, 죽다 살았어. 이게 감기 몸살인 줄 알았는데 오미크론인지 식은땀 나는 거 비나. 와, 식은땀이 식은땀이. 와, 나 지금 죽겠다. 지금도 봐봐라. 지금 막 계속 지금 땀이 난다 이거. 와, 진짜로 어제 죽다 살았다니까. 코가 막히고 식은땀 계속 나고. 아직 미각 잃었다고. 나는 오늘 미각은 돌아왔어. 와, 그 거짓말하고 지금 식은땀이 계속 나고 이제 자가진단은 정상이에요. 자가진단 엄청 뜨더라고 이게. 이게 지금 눈이 계속 떨려. 이쪽 눈이. 이쪽 눈이 계속 떨리고 식은땀 나고. 처음에 증상이 어땠냐면 목이 처음에 간질간질하더라고. 목이 간질간질한데 기침이 나와. 기침이 엄청 나오는데 그 다음부터 코가 조금씩 막히기 시작해. 목이 간지럽고 기침 나오고 어, 코 막히고. 토요일 일요일 거짓말 안 하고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고 집에서 계속 약 먹고 잤어. 한 이틀 동안 거의 한 사십 시간. 어. 지금도 누런 코 같은 게 이제 막 막히는 증상 같은 거 되나? 지금 땀이 계속 나. 지금 식은땀이. 삼십팔 도. 나는 열은 하나도 없어. 열은 하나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며칠째 방송도 못 켜고. 와, 진짜로 거짓말하고 죽다 살아났네. 와, 진짜 피똥 쌌어, 피똥 쌌어. 완전히. 조심하세요, 형들. 진짜로. 눈이 지금 왼쪽 눈이 계속 떨려가지고. 이 감기도 아니고 증상이 뭐라 해야 되나? 목감기 비슷하이, 코감기 비슷하이. 어? 사람 진짜 와, 똥이 안 나오더라고. 똥이. 뭘 처먹은 게 없으니까 배는 존나 아픈데 똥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제 저 우충제 보고 관장약 사갖고 그래갖고 싹 다 비 아프고 어제. 아니 진짜 죽다 살았어요 진짜. 전기장판 이빠이 틀어놓고 계속 두꺼운 옷 입고 땀 질질 흘리면서 진짜 자고 일어났다가 또 자고 또 자고 잠이 엄청 많이 오네. 저는 삼 차 다 맞았어요. 어, 나 삼 차 다 맞았어. 그러니까 이 부스터 쳐맞아도 의미가 없다. 아, 진짜로. 내 삼 차 부스터 나는 맞은 지 엄청 오래됐거든. 아, <coughs> 이거를 따고 요렇게 하고 침을 뱉더라고.
<clears throat> 이래 섞어가. 몰라, 이거 이거 안 된다. 이거 이 씨발 가짜다. 이거만 하면 다, 다, 다 음성이다. 대한민국 코로나 어찌 싶다. 이 침 뱉어갖고 무슨 C에 한 줄 정상 아이가 이거. C에 한 줄 나오는데 임신이라고? 미치. 안녕하세요, 조봉자예요. 음, 정봉자 언니 안녕하세요.